목사님께서 이 눈도 내리고 이 추운 날 국회 앞에 일 인시 하게 된, 어, 왜 하게 됐는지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목사님 잠깐 자기소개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전 현재 여의도순복음교회를 다녀먹은 이영훈 목사입니다. 이번 회기에 또 한교총 대표회장도 맡았습니다. 제가 오늘 일 인시에 나오게 된 것은 지금 몇 년 동안 국회에서 논의가 되고 있는 차별금지법에 대한 우리의 소신을 밝히기 위함입니다. 차별금지법이 결국 우리 대한민국에 정해져 있는 인권을 존중하는 스물세 개의 기본 인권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독소조항을 만들어서 만드는 역차별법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절대 반대합니다. 예, 저희들은 그들의 인권을 차별하지 않습니다. 그분들의 인권을 존중합니다. 어, 모든 기독교인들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창조된 피조물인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동성애자라고 할지라도 차별하진 않지만 그들만을 위한 법을 만들어서 다수의 사람을 차별하는 역차별법은 절대 반대합니다. 그들이 주장하고 있는 차별금지법은 그들만을 위한 소수의 법이고 그리고 과도한 주장을 하고 있는 법을 담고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이 법이 통과되면 다수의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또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이 생길 것은 불에 보듯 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일에 앞장서서 차별금지법은 절대로 상정되어서도 안 되고 이러한 법이 제정돼서도 안 된다는 것을 강력히 주장하는 바입니다. 또한 이 차별금지법은 어, 우리나라 오천 년 전통문화 역사에도 위배되는 것이고 또 동성 간의 결혼까지 이것을 이끌어내는데 지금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동성 결혼에 대해서 사인을 했지만은 이것은 어, 우리 대한민국에 처한 현실과는 전혀 다른 상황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가족의 가치를 존중하고 또 남자와 여자가 한 가족을 이루어서 자녀를 낳고 그래서 행복한 가족을 이루는 것이 우리 한국의 가족에 대한 기본적인 정의이고 모든 국민들이 그러한 것을 통해서 행복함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전통문화도 반대되고 또 기독교 가치관도 반대되고 지금 현재 저출산으로 절벽을 맞고 있는 대한민국의 현실과도 정반대되는 역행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절대 반대하는 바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목사님께서 차별금지법의 문제점도 이제 좀 자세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또 차별금지법에 대한 뭐 추가적인 뭐 말씀을 해주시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 지금 이제 한국 사회가 알게 모르게 예, 지금 교과서나 또 드라마나 이런 어, 그 문화 콘텐츠들 속에 에, 동성애를 지지하고 동성 결혼을 찬성하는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어서 특별히 많은 청소년들이 정체성을 이제, 어, 잃어버리고 잘못된 판단과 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아예 처음부터 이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밝히고 본인들이 갖고 있는 성적 취향이 전 국민의 성적 취향이 될 수도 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들의 소수의 의견은 존중하지만 소수의 의견 때문에 다수의 의견이 피해를 보고 또 다수의 인권이 피해를 입는 그러한 차별법은 절대 반대하고 또 이런 것이 절대 제정되려고 상정되거나 또 시도가 되는 것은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목사님께서 차별금지법의 다양한 문제점을 잘 지적해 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우리 한국 국민들한테 말씀하고 싶은 내용을 말씀해 주셔서 고맙겠습니다.
예. 예, 예. 지금 이제 성탄절이 곧 눈앞에 다가왔는데 올 한 해 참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많았습니다. 코로나십구가 계속되고 또 시월 이십구일 이태원의 참사도 있었고 우크라이나 전쟁도 계속되는 이때에 우리 기독교인들은 어, 절망을 얘기하지 않고 희망을 얘기합니다. 이 땅에 평화로 오신 예수님께서 이 모든 절망의 상황 속에 참된 기쁨과 평화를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힘으로, 신앙의 힘으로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가오는 새해 반드시 좋은 일이 있을 것을 믿습니다. 어, 저희들은 우리 대한민국이 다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되고 서로 협력하고 화해하고 힘을 모아서 위대한 대한민국을 건설할 것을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어, 특별히 우리가 이 동성애라는 것 때문에 편가르기 하지 말고 우리 서로가 서로에 대한 입장을 존중하면서 그러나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분명히 잘못을 지적하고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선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이 사회에 만연한 편가르기는 이제는 새해에는 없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하여튼 목사님 오늘 이렇게 추운 날씨에 국회 앞에 나와서 일 인 시위 해주신 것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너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